당신은 지금 책에서 읽은 대로 사람들을 믿고 있나요? 당신의 순수한 믿음이 당신의 삶을 무너뜨리는 가장 위험한 독서의 함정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가장 위험한 관계에 대해 이미 수천 년 전에 경고했습니다. 현명한 독자는 친구를 믿기 전에 인간의 본성을 읽습니다. 당신의 모든 것을 오픈하는 것은 스스로를 인간 본성의 위험에 노출시키는 것입니다. 책을 읽고 깨달은 지혜를 경계심이라는 방패로 만드십시오. 성숙한 관계는 감정이 아니라 상호 존중과 명확한 경계 위에서만 가능합니다. 당신의 깊은 고민과 비밀은 오직 가장 깊은 책에게만 털어놓으십시오. 책을 읽는 당신은 순수함이 아닌 현명한 거리두기를 배워야 합니다. 현명한 거리가 당신의 삶과 지적 성장을 지켜줄 가장 강력한 보호막입니다. 이 인문학적 통찰이 당신의 관계를 바꾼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당신의 관계 전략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